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 수첩 시간입니다. 이번 꿈의 왕국 소피루비는 지난 사십구 화부터 이어지는 모두에게 선물을 이야기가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루비어 친구들은 가수가 언제쯤 될 수 있을까요? 그럼 리뷰를 보러 가기 전에 퀴즈! 이번 꿈의 왕국 소피루비 오십일 화에서는 루비, 비비, 아띠가 드디어 샤인업 녹음을 하게 되는데요. 웬걸 샤랄라와 스피넬 왕자의 표정을 보니 아주 혹독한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때 자기 노래에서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스피넬 왕자가 선택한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아낸 친구들은 댓글로 써주세요. 그럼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자, 이제 가볍게 목을 풀어볼게요. 아,
<laughs> 애들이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아,
아... 이렇게 엉망진창인 팀이 어떻게 가수로 데뷔를 해?
아,
어?
<laughs> 정말 모두들 개성적으로 노래를 하는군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녹음에 들어가나요? 나 떨려, 떨려.
아, 너희 지금 노래 부를 상태가 전혀 아니라고!
아, 아.
어제 연습을 좀 많이 했더니 <clears throat> 목 상태가 좀 별로인 것 같아.
아띠! 넌 목소리가 문제가 아니라 박자가 전혀 안 맞잖아!
맞아. 노래를 부를 때 조금 더 자신 있게 불러야 할 것 같아.
넌 충분히 자신 있게 부르고 있어. 음치라서 문제지.
어. 아, 난 높은 음 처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비비, 넌 아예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
어, 자기들이 뭐가 문제인지 전혀 모르고 있군. 어, 어.
좋아요.
어?
이제 녹음을 해봅시다.
에? 이대로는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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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혼자 하나요?
네, 한 명씩 녹음할 거예요.
응? 내 입술의 터치 반짝반짝, 유리구슬처럼 반짝반짝, 내 맘속에 가득 퍼지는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
내 손목에 톡톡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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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대체 이걸 왜 녹음하는 거야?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e. Shine 예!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y shine up.
자, 모두 수고 많았어요. 이제 노래를 들어볼까요?
그래, 얼마나 심각한지 자기가 직접 들어봐야 해.
먼저 루비 양의 노래.
이게 제 목소리라고요? <laughs> 아유, 장난이죠. 어, 어, 말도 안 돼.
어,
이럴 수가.
마지막으로 비비 양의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아, 아, 저기 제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됐어요.
녹음이 안 된 게 아니라 이게 비비 양 목소리예요.
말도 안 돼. 우리가 이렇게 노래를 못할 줄이야.
펜넬왕자, 이건 너무 잔인하잖아.
자신의 실력을 알아야 발전도 있는 법이야. 저 세 사람은 가수가 꿈이잖아. 가수는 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노래는 실력이라고.
연습하면 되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 얘들아.
이 노래를 우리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싫어요!
왜 싫죠? 누군가에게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서 가수가 되고 싶었던 것 아닌가요?
이런 노래는 우리가 생각한 음악이 아니에요.
빛나는 나의 모습 보여줄게. Dreams come true. Dreams come true.
우린 듣기만 해도 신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음악을 들려주고 싶었는데.
너무 낙담할 것 없어요. 여러분을 위해 멋진 보컬 트레이너님을 모셨으니까요. 어서 오세요.
어? 어?
어? 선생님 은 바로 접니다.
어, 뭐야. 애, 애들아, 우, 웃어주자.
기분 풀어주려고 농담한 건데 안 웃겼나요?
하하하하하.
아, 왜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냐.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비비, 더 크게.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비비, 저 멀리서 메아리가 돌아올 정도로 큰 소리가 나지 않으면 안 돼요.
눈이 눈이 부셔
아, 힘들어 죽겠네.
너무너무
샤랄라, 이거 꼭 찍어야 해?
응, 그게 쟤네들을 스타로 만들어줄 비장의 무기거든.
엥? 비장의 무기?
<laughs> 나만 믿어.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y shine up. 예! 아, 아이.
너무너무 예뻐. 어, Shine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어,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어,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아, 아, 메, 메아리가 들려. 비비, 방금 그 소리가
네 노랫소리였어?
내 목소리가 메아리가 돼서 돌아왔어.
점점 발전하는 게 보인다, 얘들아.
아, 졸음 촬영 금지. 우리 안무랑 같이 불러볼까? 그래.
아침 햇살처럼 눈이 부셔 크리스탈처럼 눈이 부셔 내 입술에 터치 반짝반짝 유리구슬처럼 반짝반짝 아침 햇살처럼 눈이 부셔 크리스탈처럼 눈이 부셔 내 입술에 터치 반짝반짝 유리구슬처럼 반짝반짝 내 맘속에 가득 퍼지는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 내 손목에 톡톡 Close, close, everybody close, close. Shine up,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y, shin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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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Touch, sophie, sophie, sophie touch. Ruby, ruby, ruby touch. Sophie, ruby, magic touch, touch.
안무랑 같이 해도 완벽해.
아, 그러니까 이랬던 아이들이 이렇게 됐단 말입니까?
네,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제가 직접 봤습니다.
어, 정말 감동적입니다. 노든 꿈을 향해 노력하면 꿈이 이루어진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어허허. 펜넬 왕자님, 이 친구들을 당장 저희 방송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봐, 소원 요정까진 필요 없다고 했지? 오늘이 드디어 우리가 데뷔하는 날이에요.
아, 이쪽으로요. 아, 조금 더요. 아, 이쪽이요? 네, 네.
이렇게 큰 무대에 서다니 내가 다 떨려.
자, 펜넬 씨가 노래를 부르고 나서 소피루비 팀 소개를 직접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소피루비 팀은 다 준비됐을라나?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소피루비 팀의 영상 아주 잘 봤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발전하는 모습이 무척 감동적이었어요.
음.
오늘 무대를 통해 성공적으로 데뷔하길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저 꼬맹이들이 가수로 데뷔한다고? 어?
이런 형편없는 노래 실력으로 누굴 괴롭히겠다는 건지.
쟤네들은 됐고, 대신 우리가 아주 아주 깜짝 놀랄 무대를 선보여주자고.
코랄, 또 무슨 나쁜 짓을 하려고. 꿈의 왕국 소피루비 마지막 편, 모두에게 선물을 사 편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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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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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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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